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정규입니다. 날씨가 진짜 하루가 다르게 더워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는 패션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운 여름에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여름 남친룩 열 가지를 준비해봤고요. 역시 가볍게 입기 좋고 호불호 없는 코디들로 준비해봤으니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여름 코디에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름 남친룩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스트라이프 패턴의 긴팔 셔츠 안에 유넥 티셔츠를 레이어드하고 팬츠는 라이트 블루 컬러 버뮤다 하프 데님에 빈티지 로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긴팔이라 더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소매를 걷어서 포인트를 줘봤고요. 살짝 보이는 유넥으로 캐주얼한 느낌을 살려봤습니다. 그리고 팬츠는 올해 트렌드인 버뮤다 하프 데님과 빈티지한 로퍼에 양말로 트렌디하게 스타일링 해봤고요. 시원하면서도 포인트까지 줄 수 있는 룩이라 남친룩으로 활용하시기에 딱 좋으실 거예요. 두 번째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체크 패턴의 하프 셔츠 안에 유넥 티셔츠를 레이어드하고 하의는 블랙 컬러의 린넨 라이크 팬츠에 검정 샌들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여름엔 코디 포인트를 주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체크 패턴의 셔츠들은 치트키가 되는데요. 계절감에 잘 어울리는 얇은 소재의 데님을 활용해서 시원하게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신발과 가방의 색감을 맞춰줘서 포인트 컬러도 안정감을 줘봤어요. 세 번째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화이트 컬러 린넨 하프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블랙 컬러의 린넨 라이크 팬츠에 브라운 컬러의 플립플랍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린넨 소재의 하프 셔츠와 얇은 블랙 데님을 매치해서 호불호 없는 조합으로 매치해봤고 신발과 가방의 포인트 컬러를 브라운 컬러로 매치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으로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여름 남친룩이 어렵다면 딱 이렇게만 입어보세요. 무조건입니다. 네 번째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검정 헨리넥 니트 안에 화이트 컬러의 린넨 하프 셔츠를 레이어드해주고 하의는 베이지 컬러의 와이드 chino 팬츠에 검정 슬립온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올여름 헨리넥은 필수 중에 필수인 트렌드 아이템인데요. 그냥 단품으로 입는 게 아니라 넥의 여밈을 활용해서 셔츠와 레이어드 해주시면 포인트를 주기 좋습니다. 블랙 컬러와 찰떡인 베이지 컬러의 chino 팬츠를 매치해서 안정감 있는 컬러 매치를 보여줬고 신발과 가방의 소재와 컬러 포인트까지 맞춰줘서 호불호 없는 컬러 매치를 완성해봤습니다. 다섯 번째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아이보리 컬러의 카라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베이지 컬러의 와이드 chino 팬츠에 검정 슬립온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역시 이 코디도 여름 카라니트 코디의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보리 컬러의 카라니트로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줬고 tone on tone으로 베이지 컬러의 chino 팬츠를 매치해서 통일감도 있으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으로 카라니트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워낙 컬러가 통일감 있는 코디라서 호불호도 없이 입기 좋은 남친룩이 되실 거예요.
여섯 번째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진청 하프 데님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크림 팬츠에 검정 샌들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여름엔 역시 데님 셔츠는 치트키입니다. 색감 자체가 시원하면서도 세련되었기 때문에 매치하는 순간 코디가 완성이 되는데요. 여기다가 데님의 컬러를 더욱 돋보이게 해주고 계절감에도 잘 맞는 크림 팬츠를 매치해서 컬러 포인트도 확실하고 호불호 적은 룩을 완성해봤어요. 여름에도 데님 좋아하신다면 이 코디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화이트 컬러의 링거 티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빈티지 무드의 중청 와이드 데님에 흰색 스니커즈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여름 남친룩은 사실 화려한 포인트 코디보단 깔끔한 게 최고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해 트렌드인 링거티를 활용해서 캐주얼 포인트를 깔끔하게 줘봤고 과하지 않은 빈티지한 무드의 데님을 매치해서 기본 반팔티 룩을 완성해봤습니다. 완전 호불호가 있을 수 없는 기본 반팔 코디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딱 좋을 거예요. 여덟 번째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검정 카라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중청 와이드 데님에 검정 샌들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이 코디는 카라 하프 니트의 가장 기본이 되는 코디죠. 다들 여름에 이 코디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이런 기본 코디는 핏도 중요하기 때문에 상의와 하의의 핏을 맞춰줘서 코디해봤고 여름이라는 계절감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샌들로 마무리해주면서 소재감이 독특한 크로스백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아홉 번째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라이트 그레이 컬러의 긴팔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검정 와이드 슬랙스에 빈티지 더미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미니멀한 코디로 추천드릴 수 있는 기본 남친룩인데요. 너무 뻔하지 않는 컬러로 포인트를 주고 무심한 듯 소매를 걷어서 스타일링 해봤고요. 너무 심심할 수 있는 기본 코디이기 때문에 안경과 가방에 포인트를 줘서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미니멀 룩이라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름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스트라이프 패턴의 하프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영그레이 컬러의 여름 데님에 샌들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올해 스트라이프 패턴도 핫하죠. 스트라이프 패턴 니트로 포인트를 줘봤고 영그레이 컬러의 빈티지한 무드를 가지고 있는 여름 데님으로 스트라이프 패턴의 포인트를 맞춰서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조합이지만 스트라이프 패턴이 포인트를 꽉 채워주기 때문에 코디가 전혀 심심하지 않을 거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갈수록 더워지는 지금 딱 입기 좋은 남친룩 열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장마가 시작되고 또 무더위가 시작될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또 더 시원하고 예쁜 코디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